지원금의 성격에 따라서 우리가 이거를 만기에 뭐 어떤 만기라는 개념이 있고 또는 이걸 상환을 해야 되는지에 따라서 좀 회계 처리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는 지원금은 보통 뭐 상환에 대한 의무는 없죠. 뭐 비목대로 내가 집행을 못했을 때 뭐 환수가 되거나 이런 경우는 있어도 어쨌든 상환을 하거나 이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지원금은 수익 어떤 성격이 있는 지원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수익 관련된 지원금인 경우에 회계 처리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영업 외적인 수익, 즉 손익계산서에 보시면 아까 제가 영업적인 수익이 있고 영업 외적인 수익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원금이라는 것은 우리 회사에서 뭐 물건을 팔아서 상품이나 제품을 팔아서 돈을 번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원받은 거죠. 예, 지원받은 거기 때문에 요건 영업 외적인 걸로 봅니다. 그래서 영업 외적인 수익으로 반영을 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걸 우리가 단순히 수익으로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수익 받은 만큼에 대해서 해당된 비목대로 우리가 집행을 하셔야 되죠. 그게 재료비가 되었든 뭐 인건비가 됐든 어쨌든 어떤 그 초기에 우리가 집행하기로 했던 그 비목대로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으로 반영이 됩니다. 따라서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을 보시면 초기에 우리가 지원금 받았을 당시에는 회사 내에 그런 어떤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회사의 자산도 늘어나고 자본도 늘어나지만 실질적으로 늘어난 자금만큼 고스란히 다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회사 내에 남는 자금은 없죠. 없기 때문에 재무상태표에 미치는 영향은 사실은 초기에는 자산이나 자본이 늘어난 것 같이 보이지만 집행을 하고 난 이후에는 사실 제로에 뭐 수렴하기 때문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